애니메이션에는 다양한 성능을 가진 아이템들이 등장합니다. 이 아이템들은 대부분 주인공의 능력을 보조해주거나 위기의 순간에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등 밸런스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여러가지 도움을 주는 형태로 등장하는데요. 하지만 가끔씩 한번 사용하면 세계가 멸망해버릴 정도로 미친 능력을 낼 수 있는 사기 아이템이 등장하기도 해서 평범하던 주인공이 갑자기 먼치킨이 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사기 아이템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사용자의 전투 능력을 사기적인 수준까지 강화해주는 아이템입니다. 바로 알드노아 제로에 등장하는 애널리티컬 엔진인데요. 애널리티컬 엔진은 주인공 카이즈카 이나오가 가지고 있는 의안입니다. 이 아이템은 단순한 의안이 아닌데요. 사용자의 뇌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서 눈으로 볼 수 있는 모든 것을 고속으로 분석하고 연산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이 아이템은 의안인 만큼 시각 능력을 상당히 강화해주는데요. 대상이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상대를 포착할 수 있는데 이게 무려 달에서 일어난 전투를 지구에서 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 아이템은 적외선 탐지로 잡아낼 수 없는 적도 근처 기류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 위치를 특정해낼 수 있고, 사람을 보면 프로필이 게임 UI처럼 뜨기도 하며 거짓말 탐지와 탄도 계산, 심지어는 운동에너지조차 계산할 수 있는데요.
それも嘘でしょ。声のホルマント分析に緊張が見られるよ。
작중에서 주인공은 이런 능력을 사용해서 반경 1km 이내에 들어온 물질의 분자 운동을 멈추게 해 모든 것을 얼려버리는 메카, 엘리시움과의 전투에서 탄도를 계산해 격파하기도 했으며,
弾頭の電子次元信管が作動する飛距離は 50m というところか。奴のフィールド半径は 1km。20発あればいける。
중력파를 분석해 대기권 밖에서 목표물을 저격하는 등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양의 계산을 초고속으로 하는 데다가 뇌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능력을 남발하게 되면 뇌에 부담이 가게 되는데요. 계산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엄청난 통증을 유발하게 되고 이 상태에서 계속 사용하게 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작중 후반부에서는 능력을 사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고 하네요. 귤모퉁이 마족에 등장하는 아 어쩌고 하는 지팡이는 겉모습으로는 평범한 마법 지팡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팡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절대 평범하지 않은데요. 아 어쩌고 하는 지팡이는 사용자가 봉의 형태라고 인식한 그 어떤 물건이든 상상만 한다면 해당 물건의 모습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なんとかな杖。棒状のものなら自由に変形できる、すっごく便利な杖。
그리고 그렇게 변한 물건의 능력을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페이트 시리즈에 등장하는 게이볼그를 생각하고 휘두르면 그 능력과 위력을 똑같이 흉내낼 수 있습니다. 작중에서는 마력이 모두 떨어진 모모를 회복시키기 위해 치요다 사쿠라의 비밀의 샘에 가게 되었을 때 적이 나타나자 이전에 보았던 마법소녀 히나츠키 미캉의 무기를 복사해 물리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형태가 없어 말하지도 듣지도 못하는 우가루루가 나타났을 때에는 그와 대화하기 위해서 형태를 만들어주는 신화의 창, 아메노 누모코의 능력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 아이템은 한계가 없었기 때문에 사용자의 상상력만 있다면 그 무엇으로든 변할 수 있었는데요. 반대로 말하자면 사용자의 상상력이 없을 경우 그냥 조금 센 무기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이었는데 안타깝게도 주인공은 여기에 속했습니다. 작중에서 주인공은 절망적일 정도로 암울한 상상력과 센스를 가지고 있는 상태로 등장해서 고작해야 위기를 극복하는 용도로만 사용했는데요. 이게 얼마나 절망적인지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하는 무기로 포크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강력한 무기를 생각했을 때에는 모습은 그대로고 크기만 커지기도 했죠. 여담으로 지팡이의 이름이 아 어쩌고인 이유는 지팡이의 이름이 아로 시작한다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이 불명이라 그렇게 부른다고 하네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데스노트에 등장하는 데스노트입니다. 데스노트라는 이름 그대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노트인데요. 노트에 죽이고 싶은 사람의 얼굴과 이름을 확인한 후 언제 어떻게 죽는지를 적으면 피해자도 모르는 사이 노트에 적힌 대로 움직이다가 사망하게 됩니다. 사인을 적지 않아도 일단 적혔다 하면은 잠시 후 심장마비로 사망하게 되는데요.
40秒で心臓麻痺だったな。
あ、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うん。
たった今情報が入りました。犯人は保育園内で死亡。犯人は死亡した模様です。
이 아이템은 그냥 노트에다가 이름과 사인을 적기만 하면 끝이기 때문에 주인공처럼 사람들 앞에서 대놓고 나대지 않는 이상 사람을 살해하면 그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고 살인할 수 있습니다. 전 FBI 수사관 미소라 나오미의 죽음처럼 최대한 유체가 발견되지 않을 만한 장소에서 자살한다라고 적으면 그녀가 자살한 후 시체가 발견되지 않도록 해 행방불명 처리되도록 만들 수 있죠. 또 데스노트의 원래 주인인 사신에게 남은 수명의 반을 주면 상대방의 얼굴을 볼 경우 이름과 남은 수명을 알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작중에서는 사상 최악의 살인병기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단점이라면 수많은 규칙을 지켜야 한다는 점인데요. 대표적으로는 상대방의 얼굴은 모르는 상태에서 이름만 적거나 얼굴은 아는데 이름을 잘 몰라 4번 이상 틀리게 적으면 사용자가 죽게 된다는 점, 그리고 한 번 이름이 적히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도 취소할 수가 없다는 점 정도가 있습니다. 만약 이런 노트가 실제로 존재하면 절대 편하게 자진 못할 것 같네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오버로드에 등장하는 스태프 오브 아인즈올 고운입니다. 이 아이템은 길드, 아인즈올 고운을 상징하는 길드 무기로 오직 길드장만 쓸 수 있는데요. 상단에는 신기급 아이템인 태양, 달, 불, 물, 땅, 바람, 시간의 보옥이 달려있는데 각 보옥에는 횟수 제한이 있는 각종 최상위 마법이나 소환 능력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 7개의 보옥은 세트 효과가 있는 것으로도 모자라 보옥을 제외한 본체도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 보니 전 세계를 멸망시킬 수 있는 세계급 아이템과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이 스태프만 있으면 아무런 무장을 하지 않더라도 작은 나라 하나 정도는 쉽게 증발시켜버릴 수 있습니다. 작중에서는 이 아이템을 착용한 것만으로도 낮은 등급의 스킬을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모습으로 탈바꿈시키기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자동 요격 시스템이 있어서 사용자가 명령을 내리면 스태프 스스로가 현 상황에 가장 최적화된 마법들을 자동으로 사용해주기도 합니다.
面を上げよ。
<laughs> 絶望のオーラ出してどうすんだ俺。
단점이라고 하면 스태프가 파괴될 경우 길드가 사라진다는 것, 그리고 세계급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별도의 방어 시스템이 없다는 점 정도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작중에서는 잘 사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아무런 대가 없이 그 무엇이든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강철의 연금술사에 등장하는 현자의 돌인데요. 강철의 연금술사 세계관에서는 연금술로 무언가를 얻기 위해선 그와 동등한 대가를 치러야 하는 등가교환의 법칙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これだけの通行料だとここまでしか見せられない。通行料？さ、通行料。等価交換だろ。
작중에서는 어떤 한 캐릭터가 유산한 아기를 연성하기 위해서 연금술을 사용했다가 내장의 일부가 사라져버려 피를 토하기도 했고, 주인공 형제들이 죽은 엄마를 되살리기 위해서 인체 연성을 시도했을 때에는 형은 왼쪽 다리를 잃고 동생은 몸 전체를 잃어버리기도 했는데요. 이는 연금술에 성공하든 실패하든 상관없이 사용하면 무조건 대가를 바쳐야 한다는 점과 주인공 형제처럼 연금에 실패하면 더 큰 피해를 받아야 한다는 점 때문에 규모가 크면 클수록 한 번을 해도 아주 신중하게 다뤄지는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현자의 돌은 이러한 등가교환의 법칙을 무시하고 대가 없는 연성을 가능하게 해주는데요. 게다가 일반적인 연금술은 힘을 이해하고 의도대로 연성시키는 연성진이 필요하지만 이 아이템은 일절 그런 게 필요하지 않고 원소, 원자, 질량, 성질들을 무시하지 못한다는 것도 무시한 채 마음껏 연성할 수 있습니다. 작중 초반에 등장하는 한 빌런은 최악의 연금술 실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자의 돌을 사용해서 가난하던 마을을 풍요롭게 만드는 것이 가능할 정도였는데요. 이 아이템의 사기적인 능력은 또 있는데 바로 사람에게 주입하게 되면 불로불사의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인공 형제의 아버지인 반 호엠하임이 수백 년 후에 살아왔지만 중년의 외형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현자의 돌에 의해 불로불사의 능력을 얻게 되었기 때문이었는데요. 비록 완전한 불로불사는 아니지만 몇천 년 정도는 거뜬하게 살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현자의 돌을 핵으로 삼으면 인조인간을 만들 수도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최종 보스인 플라스크 속 난쟁이가 만든 호문클루스가 있습니다.
この石を核に作られた人間、それが私たちホムンクルス。
이렇게 생성된 호문클루스는 체내에 있는 현자의 돌의 에너지가 모두 소모되기 전까지 무한으로 재생이 가능하며
あの女、間違いなく焼けたな。
なんでわかるんすか？
匂いだ。だがあの再生能力は侮れん。気をつけろ。
뛰어난 전투력을 가지고 있어 가장 약하다고 하더라도 많은 수의 군인과 연금술사들이 떼거지로 덤벼야 할 정도라고 하네요. 참고로 개수만 충분하다면 죽은 사람을 되살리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사기급 아이템들 중에서도 끝판왕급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드래곤볼 슈퍼에 등장하는 슈퍼 드래곤볼인데요. 슈퍼 드래곤볼은 드래곤볼의 후속작인 드래곤볼 슈퍼에 등장하는 드래곤볼로 기존의 드래곤볼과 비슷하게 딱 한 가지의 소원만 이룰 수 있고 소원을 이루면 전 우주로 흩어지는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슈퍼라는 이름이 붙은 만큼 기존의 드래곤볼과는 비교조차 안 될 정도인데요. 우선은 크기가 큽니다. 기존의 드래곤볼은 기껏해야 한 손에 쥘 수 있을 정도에서 농구공 정도의 크기였다면 슈퍼 드래곤볼은 지구의 약 25배입니다. 그리고 슈퍼 드래곤볼은 애니에서 등장하는 거의 모든 드래곤볼의 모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슈퍼 드래곤볼의 일부를 깎이면 우리가 아는 그 드래곤볼이 된다고 합니다.
驚いた。あの星そのものがスーパードラゴンボールだったんだわ。
飛散するスーパードラゴンボールがもともとあった小惑星にぶつかり、砕けたその星の粉塵が降り積もったんだろう。
기존의 드래곤볼은 죽은 적이 있는 사람은 부활할 수 없고 다수의 인원을 동시에 부활시킬 수도 없으며 제작자의 힘을 뛰어넘는 소원을 들어주지 못하는 등 한계가 명확했는데요. 그런데 이 드래곤볼은 한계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長い時間をかけて集めた願い玉がある。そいつに願えばどんなことも叶う不思議な玉だ。地球を入れ替えることも当然可能だ。
대표적으로는 제6우주편에서 파괴신인 비루스가 슈퍼 드래곤볼을 사용해 싸움으로 멸망한 제6우주의 지구와 인류 문명을 되살리고 제7우주 지구의 문화를 복사한 것이 있는데요. 딱 봐도 말이 안 될 정도로 성능이 미쳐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한계가 없는 만큼 그 무슨 소원이든 이룰 수 있습니다. 미래 트랭크스 편에서는 슈퍼 드래곤볼을 이용해 자마스가 주인공인 손오공과 몸을 바꿔서 오공 블랙을 탄생시키기도 했고 미래 트랭크스의 시간대에 존재하던 자마스를 불사신으로 만들어서 전 우주가 위기에 처하기도 했죠. 심지어 우주 서바이벌 편에서는 이미 우주가 소멸된 상태에서 소멸되었던 모든 우주의 부활을 소원으로 빌자 소멸된 7개의 우주가 부활하는 정신나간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설정상으로는 우주는 물론 세계관 최강자이자 절대자인 전왕조차 소멸시켜버릴 수 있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애니 속에서 등장했던 최강의 사기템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아이템이 가장 사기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